7개월 아기 중기 이유식, 입자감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맞을까요? 초기 이유식은 미음처럼 줬었다면 중기는 정말 죽 같은 느낌? 숟가락으로 살짝 떠서 천천히 흐르는 정도예요. 밥알은 쌀을 절반 정도 갈아서 끓여줬는데 갑자기 커진 입자감에 거부할 때는 블렌더로 조금씩 갈아서 조절을 해줬어요. 채소는 믹서기가 아닌 초퍼로 다져주는데요. 당근을 전자레인지에 익혀서 초퍼로 갈아주니 이렇게 고르게 다진 입자감이 나와요. 고기는 끓는 물에 삶아준 뒤 초퍼에 육수 한 국자 추가 후 갈아주면 됩니다. 사실 초기, 중기, 후기 시기별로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아기가 받아들이는 속도를 기준으로 점도와 질감을 조절하는 게 중요하고, 무엇보다 우리 아기가 편하게 먹는 게 가장 큰 기준이에요. 실패 없는 이유식 꿀팁 채널 구독해주시면 앞으로도 계속 알려드릴게요.